안녕하십니까. 대구한의대 한의예과 김재수입니다. 오늘은 가정용 화장품 제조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본 기계는 그 모든 재료를 화장품으로 만든다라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집에서 뭐 오이팩 마사지를 하기도 하고 또는 인삼가루를 뭐 팩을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식재료나 또는 한약재를 가지고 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이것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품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게끔 고안한 그런 장치입니다. 옛날에 보면 중국의 그 미인이라고 치는 서시라는 미인이 있었는데, 이 미인이 많이 썼던 게 서시 오공산입니다. 여러 가지 재료를 가지고 팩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서태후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많이 쓴 서태후 윤보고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게 배즙, 생연근즙, 뭐 생지황즙 이런 거를 가지고 조청으로 만들어서 바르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양귀비라는 이 미인이 또 이 살구씨를 갖다 가루로 내서 또 이것도 조청을 내서 꿀이랑 섞어서 또 바르기도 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피부를 바르게 되면 끈적끈적하고 세수해야 되고 또 설거지거리도 많고 집에서 이런 것들을 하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손쉽게 화장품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본 기계를 고안을 했습니다. 본 기계는 우리가 이제 한의원에서도 그 자기에 맞는 체질에 맞는 한약을 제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여드름을 치료하는 뭐 한약재도 있고, 또는 뭐 어떤 건선, 뭐 기타 피부 질환을 치료하는 여러 가지 한약 재료들이 있습니다. 이런 재료를 이용해서도 이 가정에서 화장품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최근에 알러지가 많이 늘고 또 아토피 질환도 많아지고 또 이 공해나 미세먼지가 많아지면서 여러 가지 피부 질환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 장치를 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어떤 화장품을 만들어서 쓴다면 상당히 피부 미용이나 또는 피부 질환을 고치는데 상당히 유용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어떤 화장품을 섞을 때 가장 이 핵심이 되는 게 이 물 성분이 있고 기름 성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이 같은 경우는 이제 물 성분에 넣어야 되고, 또는 어떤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뭐 홍화기름 같은 건 이제 기름 성분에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이 목표를 가지고 이 한약재나 또는 식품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수상이나 유상에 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 많이 쓰는 뭐 이 제품이나 또는 비타민 제제, 뭐 미백제, 뭐 쌀뜨물, 뭐 이런 태반, 히알루론산, 뭐 산삼류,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화장품에 넣어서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위치 하나를 넣게 되면 쉽게 화장품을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고가의 화장품을 손쉽게 저렴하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자기 체질에 맞게 자기만의 그 민감한 피부에 맞는 그런 화장품을 만들어서 가정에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보통 이 화장품의 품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물과 기름이 얼마나 잘 섞이느냐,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것이 잘 섞이려면 가장 온도 차이가 안 나게 섞여져야지 되는 게 핵심인데, 이 장치의 가장 핵심은 이것이 온도 차이가 안 나게끔 해서 교반을 하느냐, 요게 가장 큰 핵심인 본 기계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한 우리가 천연 재료, 한약재나 여러 가지 내가 넣고 싶은 어떤 재료를, 기능성 있는 재료를 손쉽게 넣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연 화장품 많이 쓰게 되는데, 천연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제 부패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때그때 만들어서, 우리가 식품도 그때그때 만들어서 먹는 게 가장 맛있고 그 다음에 건강에도 좋고 합니다. 그래서 본 화장품도 자기가 쓰고 싶을 때 손쉽게 그때그때 만들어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기존에 여러 가지 화장품 제조기가 나와 있는데, 기존에 나와 있는 화장품 제조기는 단순한 그 교반 기능에 있어서 그냥 한정적입니다. 그리고 다른 어떤 이 기능성 약재나 식품을 섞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본 화장품 제조기는 이런 것을 손쉽게 섞을 수 있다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제조장치의 원리입니다. 일단은 가장 봤을 때 히팅 기능이 있어야겠죠. 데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되겠고, 그 다음에 물과 기름을 섞었을 때 온도장치 또는 제어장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얘를 잘 교반될 수 있게 하는 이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, 세 번째 그림은 이 이제 어떤 그 제어 장치가 필요한 그림이고, 네 번째 그림은 이제 교반 기능을 뭐 한 개가 달릴 수 있고 두 번째 개 달릴 수 있고, 이런 교반 기능을 강화한 그림이고요. 중요한 게 이제 다섯 번째 그림인데, 여기 보면 이제 수상과 유상이 있고 material B가 있습니다. 우리가 천천히 히팅을 하게 될 때 이 material B 끓는 점이 좀 낮은 용매이죠. 보통 메탄올이 78도고 에탄올이 78도고 메탄올이 65도인가 됩니다. 끓는 점이. 그래서 이 끓는 점이 이 일정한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이 장치가 위로 올라가면서 오일과 이 물이 서로 섞이게 되는 그런 기능이 다섯 번째 그림입니다. 여섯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 쉽게 얘기해서 믹서기가 하나 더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믹서, 예를 들어서 오일을 그냥 할 수가 없으니까 믹서를 저절로 믹서 기능이 포함이 돼서 일정한 부분을 걸러줘 가지고 같이 수상에 섞이게끔 해주는 그런 첨가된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미래의 화장품에서 꼭 들어가야 될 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가장 핵심적인 게 빅데이터, 그 다음에 인공지능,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게 스마트폰입니다. 우리가 스마트폰 렌즈를 이용을 해서 자기 화장품을, 자기 피부를 진단을 하게 되고, 그 진단한 피부 내용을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것이 자기한테 맞는 이 식재료나 한약재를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돼서, 그래서 그 화장 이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이 화장품 제조기로 가게 되면 이 자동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마 제가 봐서는 미래의 화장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화장품 제조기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지금 보면은 밥통, 밥솥 다 집에 하나씩 있죠. 그 다음에 믹서기 다 하나씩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화장품 제조기도 다 집에 하나씩 장만을 해서 전부 다 자기 피부에 맞고 자기 몸 상태에 그때그때 상태에 맞는 화장품을 쓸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제조 장치가 앞으로 가정에 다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본 제조 장치를 아마 좀 응용을 해서 제품을 만든다면 상당히 유용한 가정용 화장품 제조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